힐링 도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보실 분은 현역가왕3에 참여 중인 김태연 양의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이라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이라는 건 열매, 결실, 끝, 마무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명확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A이거나 B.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해도 저 사람 말이 맞다면 인정하고 그렇게 하는 성향인데요. 어설프게 타협하진 않아요. A도 아니고 B도 아닌 뭐 이런 것을 타협하기보다는 뭔가 딱 결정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게 금이라는 성향의 특징이고요. 그 중에 신금은 열매의 씨앗이기 때문에 좀 내향적이다, 속이 깊다, 쉽게 결정하지 않는다. 대신에 결정하면 명확하다. 그래서 의리가 있고 꾸준한 사람이다, 한결같은 사람이다. 바로 금의 성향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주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치는 건 바로 인복입니다. 밑에 세 개가 주르륵 다 인복이에요. 좋게 얘기하자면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인기를 얻을 수 있다, 사람들의 덕을 볼 수 있다 라는 개념인데, 이걸 나쁘게 얘기하면 사람들에게 휘둘릴 수 있다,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되기도 하다. 왜? 사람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그 중에 한둘이 이상한 사람들이 붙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 인복이 양날의 검입니다. 아주 좋을 수도 있지만 한 20% 정도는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가지고 있다. 재능면으로 보자면 화개가 3개나 있어요. 되게 개성적이고 독립적이고 아티스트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화개가 3개나 되면 웬만한 도화보다 훨씬 더 화려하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성이 강하고 화려한 사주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연예인으로는 아주 좋은 사주다. 자, 운때를 봐야 하는데요. 운때를 보기에 앞서서 이 사주는 힘이 강한 사주이기 때문에 수, 목, 화라는 기운이 좋은 기운입니다. 다행히 12세부터 21세까지의 운이 임인대운이라고 해서 수, 목이 같이 들어와 있는 대운입니다. 아주 좋은 대운인데 어떻게 좋으냐? 기회가 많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에 있다. 그러니까 재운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고요. 기회가 있다. 그 기회를 내가 가질 수 있다. 소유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대운에 있는데, 자, 26년 올해 신년 운세는 어떨 것이냐? 병오대운이라는 운입니다. 수목 화가 좋다고 했으니 화가 좋은 거죠. 그럼 어떻게 좋으냐? 관이 좋다, 안정적이다, 꾸준하다, <clears throat> 명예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올해 운이 화이면서도 좋고 관으로도 좋기 때문에 내가 순위권 안에 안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고 명예를 얻을 수 있고 유명해질 수 있다. 그래서 좋은 운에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조금 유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측은 원진이라는 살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직 나이가 어리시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기를 바라는데 혹여나 사람 때문에 조금 힘들 수는 있다 라는 부분은 좀 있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은 유의하고 조심해야 되지만 올해가 명예를 얻을 수 있고 또 안정적일 수 있는 좋은 운에 있다. 여기까지 김태연 양의 사주였고요. 언제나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